여러분 안녕하세요. 키키쌤의 STERNSTUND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근황 토크 좀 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요즘 한국은 또 다시 코로나가 조금 심해지고 있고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독일도 뭐 락다운이 연장되었다고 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여튼 뉴스 보면 사실 좀 우울한 생각이 좀 많이 들죠. 여러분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저는 요즘 어떻게 지내냐면 우리 애기가 벌써 이제 십사 개월, 만 십사 개월이 접어들었어요. 근데, 어, 돌 무렵부터 어린이집을 어찌 보내게 되었어요. 이렇게 사실 빨리 보낼 생각은 없었는데, 어, 등록만 해뒀는데 너무 빨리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그 자리를 또 그냥 패스하기에는 또 제가 원할 때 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해서 일단은, 어, 보내겠다고 하고 아기를 한번 보내보고 뭐 전혀 적응이 안 되고 힘들고 아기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한다 싶으면 그냥 안 보낼 그럴 마음으로 일단은 보내봤어요. 물론 하루 종일 가 있는 거 아니고요. 아직 너무 어리고 사실은 제가 <laughs> 마음의 준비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갑자기 보내려니까. 그래서 오전만 일단 한 두 시간, 요즘은 한 거의 세 시간까지도 있긴 한데 오전 시간만 일단 있다가, 음, 제가 이제 데리러 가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지금 적응한 지가 이제 한 달이 넘어가고요. 어, 좋아해요, 다행히. 원래 영세반이 정원이 저희 같은 저희 어린이집엔 세 명인데 지금 다른 두 명이 저희 애기보다 더 어려요. 어려서 이제 좀 더 몇 달 있다가 조인을 하는 상황이라, 음, 지금 아윤이는 선생님 혼자 그러니까 일 대일로 그냥 지내고 있어서 아윤이한테는 선생님과 애착 형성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빨리 그리고 더 쉽게 애착 형성이 잘 돼서 선생님을 좋아하고 또 어린이집 가서 또 신나게 잘 놀다 오는 것 같아요. 가면 또 되게 어린이집 가면 막 좋아해요. 그게 보여서 너무 다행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빨리 보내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또, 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이제 임신 전에, 어, 다녔, 출산 전에 다녔던 회사가 있었는데, 음, 거기에 이제 어, 매일은 아니고 지금 일단 시작은 일주일에 몇 번 해서 이제 오전 타임만 이렇게 회사에 가고 있고 나머지는 집에서 이제 재택근무로 돌려서 이렇게 지금 하고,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아기가 집에 있으면 사실 일을 사실 제대로 거의 못해요. 못하고, 어, 해야 될 때는 이제 사실 재우고 밤 시간에 이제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하루가 <laughs> 길고 체력이 너무 딸리더라고요. 그 전에는 그래도 막 제가 자, 이렇게 티비 보다 막 잠들고 이런 케이스들이 뭐 일주일에 뭐 한 번 뭐 이 정도 있을까 말까 했는데 요즘은 뭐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그냥 픽 쓰러져요, <laughs> 저녁에. 약간 좀 그래, 그래서 아, 이게 나도 모르게 그 잠시 그렇게 가서 일하는 것도 나한테는 어쨌든 정신적으로 신경을 쓰게 되고 이제 몸이 사실 가까워서 그것도 너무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몸이 움직이는 것도 있으니까 이게 되게 생각보다는 되게 많은 에너지가 필요로 하는 거구나. 아, 정말, 어, 남의 돈 벌기 쉽지 않다. <laughs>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긴 하죠. 근데 일단, 어, 다시 복귀하기로 마음 먹은 거니까 하는 김에 그래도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지금, 어, 저도 적응 중이고 아인이도 적응 중이고 이제 아인이가 이제 좀 더 잘 적응을 해주면 이제 저도, 어, 회사에 있는 시간을 좀 더, 어, 길게 잡을 수 있겠죠. 그걸 또 다 어쨌든, 음, 어, 회사 차원에서 이제 다 아, 이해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어쨌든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지금 상황이. 네, 그리고, 어, 유튜브 거의 손 놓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조금 다시 짬짬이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막 자막하는데 시간이 사실 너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은 사실 조금 줄이고 그냥 좀 더 자주 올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이제 뭔가 완벽하게, 어차피 완벽하지 않을 거. <laughs> 제가 어쨌든 개인적으로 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다 보니 어차피 완벽하지 않을 거 그냥 그래도 자주 좀, 어, 올리고 소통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일단 오늘 여기도 짧게 간략하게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이게 또 뭐 길어진, 길어진다고 해서 뭐 다 보실 것도 <laughs> 아니고, 뭐 물론 짧게 한다고 해서 다 보실 것도 아니겠지만 여하튼 궁금하신 분들은 뭐 보시겠죠. 그리고, 어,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도 달아주시겠죠. <laughs> 네. 여하튼 저는 사-, 그렇습니다. 지금 그렇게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감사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어, 새로운 소식 뭐 어떤 소식, 어떤 부분이 궁금할지 모르겠어요. 아린이의 뭐 어린이집 적응기, 뭐 어떻게 적응을 잘하게 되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영상을 찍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여하튼 뭔가 할 얘기들은 많을 것 같은데 정리가 안 되네요. 그래서 혹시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한번 네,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근황 토크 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조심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